지금 화면에 보시는 분이 바로 데빈 누네스 티엠티지 씨이오인데요. 팍스 비즈니스에 오늘 아침에 이제 출연을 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 중에 저희가 가장 귀담아 들어야 될 내용들이 뭐냐면 트루스 소셜은 구글에 의존하지 않겠다라는 이야기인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여서 저희가 좀 전해드리려고 하고요. 안드로이드 앱이 지금 허가를 못 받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전에 해드렸습니다만은, 하지만 안드로이드 앱을 구글 측으로부터 허가받기 위해서 더 노력하지 않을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구글에 의존하지 않겠다라고 공공연하게 오늘 딱 치고 나왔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요. 이게 의존하지 않는다라는 의미가 무슨 의미냐면은 단적으로 이야기하면 광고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구글이 돈을 버는 방법은 구글 웹사이트에서도 돈을 벌지만요. 광고 노출을 통해서. 유튜브도 마찬가지죠. 유튜브에 광고 노출을 하면서 유튜브가 돈을 버는데 그것도 다 구글이 벌어들이는 거죠, 결국에는. 그런데 다른 웹사이트, 일반, 일반인들이 사용하는 웹사이트에 구글의 광고를 넣어주는 서비스도 있습니다. 이제 애드센스라는 그런, 어, 걸 통해서 보통, 어, 웹사이트를 운영하거나 어떤 애플리케이션을 운영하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안드로이드 앱을 쓴다 그러면 그 앱에 광고를 내보낼 수 있는 것들을 집어넣을 수 있는데 그 집어넣는 것들은 이제 구글 광고를 집어넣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애플리케이션에 어떤 광고가 나온다 그러면은 그 광고 수입의 일정 부분은 당연히 앱을 개발한 사람도 돈을 벌겠지만 일정 부분은 구글도 돈을 그냥 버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글 입장에서는 앉아서 코 푸는 식으로 지금 영업을 하고 있어 왔던 겁니다. 이것이 어, 광고 시장, 특히 온라인 광고 시장의 질서를 많이 흐려놓는 것이다. 온라인 광고 시장에서 구글이 너무나 독점적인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라는 지적이 예전부터 많이 있어 왔습니다. 그런데 어제 상원에서 이러한 것들을 저지하기 위한 법안이 발의가 됩니다. 유타주의 공화당 의원인 마이클 리 의원이 법안을 발의하게 되는데 이 법안은 공화당 의원들만 참여한 것이 아니고 초당적으로, 그러니까 민주당 의원들도 같이 참여해서 이 법안이 만들어지게 된 것이고요. 구글이 지배적인 온라인 광고 사업을 중단하도록 강요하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독점을 금지하는 과도, 어, 과도한 독점을 금지하는 것이 <clears throat> 일반적인 그, 어, 미국 상법의 기본 취지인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자유시장에서 자유경쟁을 이야기하더라도 독과점은 자유경쟁 질서를 해치는 것으로 그렇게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자유로울 수가 없는 것이죠. 독과점을 하고 있는 거대 기업이 있으면 그 외에 다른 기업들이 자유롭지 못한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독과점은 절대 막아야 된다라는 것이 일반적인 인식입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온라인 광고 시장에서 구글의 영향력이 너무나 막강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글 홈페이지에서만 광고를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애플리케이션이나 혹은 웹사이트 이런 데 나와 있는 광고들도 다 구글이 다 관여하고 있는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가장 기술적인 얘기를 좀 해드리자면은요. 우리 이제 한인 언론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어, 애플리케이션이 워드프레스인데요. 그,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미국에 있는 한인 언론들은 지방 언론들이다 보니까 그 규모들이 좀 다 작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웹사이트를 개발하는데 정식으로 독자적인 웹사이트를 개발하기 상당히 힘들죠. 이 기술 인력들도 고가고 워낙 그렇다 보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좀 저렴한 가격에 편리하게 웹사이트를 만들 수 있는 방법으로 선택하는 것이 바로 워드프레스입니다. 워드프레스는 템플릿들이 워낙 많은 종류의 템플릿들이 개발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뉴스 사이트에 써먹을 만한 템플릿들도 여러 개 좋은 것들이 개발이 되어져 있고요. 그 템플릿들을 사용을 하면은 거기에 자동으로 구글 광고를 갖다 낄 수 있는 그런 옵션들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미국 내에서도 한인 언론의 웹사이트 상당수가 구글 광고를 돌리고 있습니다. <laughs> 예, 접속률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구글 광고가 많이 나오게 되죠. 그, 그 광고가 나오는 기사를 보는데 중간에 광고가 끼어 들어가 있다. 그러면 그 거의 대부분 미국에서는 구글 광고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구글이 온라인 광-, 광고 시장을 독점하고 자기네들이 지금 다 컨트롤하고 있는 뭐 이런 상황이다 이겁니다. 근데 예, 지금 이제 기업들이 보았을 때는 이거는 너무나 불공정한 문제들이 있다. 특히 앱 개발자 같은 경우에는 앱은 역시 그 개발한 사람들이 아이디어가 들어가 있고 개발한 사람들이 운영 관리까지 다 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노력은 사실은 다 그 개발 앱을 만들어서 운영하는 회사가 하고 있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허가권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유로 앱을 승인해준, 안드로이드 앱을 승인해주는 허가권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유로 구글이 광고를 집어넣으면서 광고 수익을 지금 나눠 먹게 하는, 근데 그 나눠 먹는 수익 퍼센테이지가 결코 작지가 않은, 제가 알기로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먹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엄청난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이러한 그 폭리를 취하는 문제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트루스 소셜 안드로이드 앱을 만들었다. 근데 그 앱을 구글한테 승인을 받으려고 보니까 거기에 들어가는 광고도 다 구글 광고를 써야 된다. 그러면 구글한테 트루스 소셜이 계속 돈을 벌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꼴이 돼버리는 것이죠. 이걸 지금 고민을 많이 했을 겁니다. 해야 되나 말아야 되느냐. 그런데 오늘 아침에 데빈 누네스가 팍스뉴스에 나와가지고 한 이야기는 안 하겠다는 겁니다. 안 하겠다. 구글의 광고 시스템 이용하지 않고 독자적인 광고 시스템을 만들겠다. 시장의 선도적인 플랫폼이 예, 예, 뭐 될 수 있을지 그거는 뭐 저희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새로운 도전을 또 해보는 것이죠. 이제 예, 사, 저희가 기억을 좀 되듬어 가보면은 트루스 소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럼블의 클라우드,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웹사이트를 만들어서 운영을 할 때, 아, 이런 그 데이터 센터에다가 호스팅을 하게 되는데, 이런 호스팅하는 서비스를 해주는 회사들 중에서 큰 회사들, 규모가 좀 크고 거대한 트래픽들을 감당할 수 있는 회사들은 뭐 아마존 아니면은 구글이 다 꽉 쥐고 있는 뭐 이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이들로부터 자유롭지 않, 자유로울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려요. 예전에 팔러닷컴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팔러닷컴이 아마존에서 clouding 서비스를 받고 있었, 서버 호스팅을 하고 있었는데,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트위터에서 쫓겨나고 난 다음에 팔러 쪽에서 트위터, 트럼프 대통령 우리한테 오세요, 환영합니다, 뭐 이런 말 했다가 아마존에서 쫓겨났거든요. 호스팅 서브 하는 서비스에서 쫓겨났었습니다. 애플 앱스토어에서도 팔러 쫓아냈었습니다. 그때 참. 아주 극심하게 사람들을 괴롭혔었던 걸 저희가 지금 보고 있는데, 그런데 뭐 지금 나중에 또 어떻게 또 얘기가 다시 돼가지고 지금 다시 아마존 들어가 있고 앱, 애플 앱도 돌아가고 있습니다. 팔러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았기 때문에 트루스 소셜은 처음에 만들 때 어떻게 하면은 이런 빅테크들로부터 제재를 받지 않고 독립적으로 자유를 누리면서 자유롭게 관리할 수 있겠느냐 하는 부분이 상당히 큰 이슈였었고요. 그래서 독자적으로 원래는 데이터 센터를 만들어 볼까 하는 것 안도 검토가 됐었는데, 제가 예전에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엄청난 비용과 그리고 이제 그 운영 경험, 노하우 이런 것들이 필요한 작업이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걸리고 돈도 많이 드는 작업이다 하는 이야기를 해드렸었죠. 근데 결국은 어, 트루스 소셜이 실패하는가 하는 이야기가 나왔을 즈음에 럼블 clouding을 쓰-, 사용하겠다라고 하면서 아주 어, 적절한 좋은 결정을 내려주었고요. 그, 그 이후에 지금 서비스가 아주 잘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여기에다가 한술 더 떠서 본격적으로 광고도, 광고도 결국에는 독자적으로 시스템을 구축을 하겠다 이렇게 나온 겁니다. 유타주의 공화당 마이크 리 상원의원과 다른 의원들이 함께 만든 법안, 디지털 광고의 경쟁과 투명성법이라고 만들어진 이 법안은 시장의 선도적인 플랫폼이 광고 경매를 조작하고 미국 경제의 광범위한 분야에 독점 임대료를 부과하도록 허용, 허용한 이해 충돌을 제거함으로써 디지털 광고의 경쟁을 복원하고 보호할 것이다. 이렇게 발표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글이 정말 다른 회사들의 광고까지도 자기네들이 다 독점적으로 우리 안드로이드 앱 쓰려면은 우리 광고 집어넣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독, 독점적으로 하고 있었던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의원들이 이건 바로잡아야 한다 이렇게 나온 것이었고요. 리 상원의원은 이 법안을 빅테크, 빅테크 독점자들의 손아귀에서 인터넷을 해방시키기 위한 첫 단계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리 상원의원은 우리의 사생활을 훼손하고 우리의 말을 검열하고 우리의 아이들을 착취함으로써 우리를 실패시킨 기술 회사들에게 망가진 시스템이 성장의 주요 동력이 되어 왔었다. 그 망가진 시스템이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데 부러진 시스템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는 것이 어, 다른 모든 사업자들을 다 그렇게 위에서 군림하고 독재적으로 군림하고 있는 이런 구조였기 때문에 그런 거죠. 누네스 씨이오는 오늘 방송에서 구글이 기술 분야의 여러 부분에 걸쳐 다수의 독점권을 갖고 있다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트루스 소셜에서 우리의 광고 플랫폼을 구축하려는 이유다. 왜냐하면 우리는 구글의 신세를 지고 싶지 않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구글 신세 안 지고 우리가 독자적으로 광고 시스템 갖추겠다. 기대가 됩니다. 트루스 소셜이 어떤 광고 시스템을 갖출지 기대가 됩니다. 그런데 좌파 언론들은 이 내용을 가지고 또 트루스 소셜을 깝니다. 수익 구조 없다. 이런 식으로요. 구글의 도움을 받으면 당장 갖다 그냥 코드 하나 붙이기만 하면 광고가 돌아갈 텐데, 그러면은 하루에 그래도 지금 몇백만 명이 이용을 하고 있으니까 광고 수익이 솔찬히 나올 텐데, 그런데 현재 트루스 소셜에는 수익 구조가 없다. 수입이 없다는 것이죠. 수익이 없다라고 이렇게 지적하면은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어 이거 뭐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고 주식시장에서 주가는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요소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 좌파 언론들이 이제 그렇게 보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지금 수익 구조가 없는 게 아니고 구글로부터 독립하기 위해서 지금 과도기를 겪고 있는 것뿐이다. 시간이 지나면 이제 시스템들이 갖춰지게 되면 어느 정도 구글의 영향권에서 완전히 벗어난 독립적인 트루스 소셜 운영을 저희가 보게 될 것 같다. 지금까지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었고 많은 부정적인 견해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매번 극복하고 지금 성공적으로 잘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좀 더 기대를 가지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누네즈 씨이오는 앞으로 나아가는 것은 우리에게 큰 도전이며 현재 진행 중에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에 어, 뭐 열심히 애쓰셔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당연히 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잘 해왔으니까 앞으로도 계속해서 잘해주기를 또 응원해 봅니다.